보시죠. 네, 자, 자, int x는 십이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int x를 만들고 그 다음에 x는 십이다. 요 두 개를 하나로 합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두 줄로 나눠 써도 되고요. 이렇게 한 줄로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변수명이라고 하는데 변수명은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숫자로 끝나도 됩니다. 숫자가 중간에 들어가는 상관없는데 다시 한번 변수는 알파벳이랑 숫자의 조합으로 만들고 언더바 써도 돼요. 다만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다. 그 다음에 특수기호 같은 거는 못 써요. 자, 그 다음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자, 수빈님 맞춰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올까요? 이거는 x일까요? 십일까요? 자, 틀려도 됩니다. 그쵸? 제가 일부러 함정을 팠어요. <laughs> 이게 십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사실 요거는 쌍따옴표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쌍따옴표가 들어있으면은 이게 그냥 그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네. 그러면은 수빈님 다시 두 번째 이렇게 하면 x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x가 나올까요? 십이 나올까요? 얘를 x라고 봐야 될까요? 십으로 봐야 될까요? 그쵸? 요거는 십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건 어떻게 나올까요? 얘는 x가 나오고 얘는 십이 나오죠. 그럼 이렇게 하면 뭘까요? 사실 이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잘 보세요. 우리가 십 더하기 십은 되는데 이건 x자, 이건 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랑 똑같은 거죠. 문자열이랑 숫자랑 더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다시 한번. 자, 수빈님 오 더하기 오는 상상이 되시죠? 자, 서울 더하기 오. 이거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식적인 선에서는 더하기가 이제 성립하지 않죠. 서울은 문장이고, 그러니까 문자열이고 얘는 숫자잖아요. 자, 그런데 프로그래밍에서 이렇게 되면은 자, 잘 보세요. 자, 어, 수빈님 여기 봤을 때 얘는 문자열이고 얘는 숫자잖아요. 정수잖아요. 이 두 개의 데이터 타입이 동일한가요? 다른가요?
얘 데이터 타입은 문자열이에요. 그쵸? 얘는 숫자고. 자, 이러면은 두 개가 맞춰지는데 맞춰보세요. 잘 보세요. 자, 얘가 숫자화 되는 게 가능할까요? 얘는 안 되죠. 그쵸? 근데 얘가 문, 그러면은 보세요. 이 두 개가 더하기가 되려면은 이 두 개 데이터 타입이 맞춰야 되는데 방법은 둘 중에 하나예요. 얘가 숫자화 되거나 얘가 문자열화 되거나. 근데 문자열은 숫자가 될 수 없는데 얘는 문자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된다? 그냥 얘만 감싸면 되잖아요. 다시 한번 정리. 자, 이거, 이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 할 때, 예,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석이 되냐? 자, 일 단계가 이거고요. 이 단계는 이 x가 해석이 됩니다. x가 사실은 뭐예요? 다시 한번 얘가 실행이 될 때 실제로는 이렇게 실행이 된다. 왜냐면은 우리가 x를 십이라고 정했으니까. 근데 이 상태에서 두 개의 타입이 다르죠? 그러면은 숫자가 얘한테 맞춥니다. 그 맞춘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자, 어, 한 더하기 국. 네, 수빈님 이게 뭘까요? 한하고 국하고 그냥 더할 수 있다 치고 하면은 뭐가 될까요? 문자열끼리 더하기는 그냥 덧붙여집니다. 이렇게 한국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엑스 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얘는 십일까요? 십일까요? 그러니까 느낌으로 맞춰보세요. 얘가 숫자 십으로 인식이 될까요? 자바에서? 아니면 그냥 단순히 그냥 엑스 십 이라는 문자열들일까요? 이거는 그냥 세 가지 문자의, 그쵸? 네, 이걸, 이걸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숫자로 해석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요거 해볼게요. 네, int x는 십. 네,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x 플러스 어, x 더하기 x 더하기 십. 자, 수빈님 맞춰보세요. 자, 이 x는 뭐예요? 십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쵸? 네. 그러면 x 더하기 이십은 뭘까요? 이걸 x라고 봐야 될까요? 십으로 봐야 될까요? 이건 십이죠? 그러니까 x 더하기 십을 하면 뭐예요?
그쵸, 삼십. 그러면 이거를 삼십으로 해석이 되고 이 두 개가 앞에 거는 문자열이고 뒤에 건 숫자니까 이렇게 되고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합쳐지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요건 틀린 겁니다. 왜냐? 자, 생각해 보세요. 그 수빈님, 요 더하기가 앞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먼저 계산될까요? 아니면은 요 뒤에 게 먼저 계산될까요? 우리 수학에서 배웠던 것처럼 네, 요렇게 더하기가 있을 때 앞에 게 먼저 계산되나요? 뒤에 게 먼저 계산되나요? 그쵸? 앞에 게 먼저 계산이 되겠죠? 뭐 그러면은 얘가 먼저 뭐로 해석돼요? 십으로 해석이 되죠? 그 다음에 얘가 먼저 뭐가 돼요? 계산이 되기 위해서 얘가 먼저 뭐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얘가 앞에 거 계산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두 번째 거 이제 또 얘랑 얘랑 합쳐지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일단 문자열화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합쳐집니다. 수빈이 혹시 이렇게 이게 우리 상식은 x는 삼십이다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하지만 앞에 거 먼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뭐예요? x는 천이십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네. 그러면은 수빈님, 제가 여기다가 소괄호를 쳐볼게요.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죠? 괄호를 치면은 우선순위가 어떻게 돼요? 높아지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요 앞에 있는 더하기가 먼저 계산될까요? 뒤에 있는 더하기가 먼저 계산될까요? 그쵸, 뒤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어떻게 해석된다? 십으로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결국 뭐예요? 삼십으로 해석이 되고 결국에 이거는 소괄호가 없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네, 앞에 게 하필이면 문자열이에요. 그러면 얘가 뭐가 되죠? 일단 문자열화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합쳐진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뭐가 된다고요? x는 천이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곱하기를 해볼게요. 수빈님, 더하기가 세요? 곱하기가 세요? 우선순위가 뭐가 더 셀까요? 곱하기는 참고로 이거 뭐냐면은 shift 한 다음에 팔 누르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맞춰보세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결과, 최종 결과. x는 그쵸. x는 그쵸. 이백이죠. 십 곱하기 이십이니까 이백. 이거 이해가 되시죠? 네. 그니까 그러니까 숫자와 문장을 더하면은 숫자가 문장화 되고 그 다음에 괄호와 곱하기는 더하기보다 우선순위가 높다. 네.